어, 너무 많은데 너무 많죠. 사실 그 난다 긴다 하시는 분들이 다 나와주면 좋겠지만 저는 어쨌든 Kim Ea Na 우리 누나가 있으니까 이나 누나랑 친분이 그래도 어느 정도 있고 작업을 한 아이유 씨나 박효신 형님이 나와주신다면 그때 프로그램을 마무리해도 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그분들보다 과연 센 분이, 네. 아니 존 메이어도 <laughs> 네. 내한오면 존 메이어도 좋고, 네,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많은 아티스트들과 함께 작업을 해왔던 Kim Ea Na 씨는 어떨까요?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어 저는 진짜로 이렇게 대화와 음악을 같이 들을 수 있는, 그러니까 그 심지어는 그냥 막 정색하고 노래 부르는 거 말고 중간중간 얘기하다가 가수들이라 그런지 흥얼흥얼하면서 이 노래 있잖아요 하면서 그 노래를 훅 불러요, 중간에. 근데 그런 식으로 함께 하고 싶은 사람은 태연 씨예요. 태연 씨 제발 어 어디선가 이 기사를 보던 영, 영상을 보게 됐다면 당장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어,
언젠가 이 자리에 나와주신다면 제가 약간 그 대기실에 붙어서 업고 다니고 다 할 테니까 긍정적인 검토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네, 태연 씨에게 공개 프로포즈를 하신 거죠?
사랑합니다. 예, 예, 예.
어, 좋습니다. 정세운 씨는 누가 있을까요?
어, 저는 일단 평소에 정말 좋아하던 뮤지션 분이신 선우정아님, 네, 정말 꼭 한번 나와주셔가지고 이렇게 같이 또 노래도 듣고 사연도 듣고 음악적으로 많은 소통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원석 씨는?
어, 저는 평소 가깝게 지내는 친구이긴 한데요. 십 센티미터 권정열 씨 좀 나와서 그 친구가 생각보다 착해요.
아,
그래서 네.
어, 생각해도 착합니다. 생각해도 착해요.
아, 생각해도 착, 아, 그렇게, 아, 대중적으로 그렇군요.
네.
<laughs> 그래서 나와서 뭐 이런 이런저런 얘기 나누고 노래도 들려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특히 권정열 씨를 좀 모시고 싶은 이유가 있다면 좀 스페셜한 이유가 있을까요?
어, 일단 그 친구가 생각보다 남의 이야기를 잘 들어줘요.
어, 그렇군요.
네. 그래서 생각보다.
생각보다. 네.